민형배가 바로 민주당의 윤석열이다. 호남 의원들 개혁하고는 거리가 멀다. 근데 옆에서 푸나라는 인간이 그렇다면서 막 옆에서 맞장구를 쳐줘. 이런 구태의원을 데리고 자기 비판은 절대 안 해. 자기가 한 잘못 비판. 아마 진성준이를 데리고 와서 진성준도 비판 안 할걸? 어? 진성준 데리고 와도 진성준 비판 안 할걸? 최민희도 절대 비판 안 할걸? 이런 것들은. 왜냐면 왜 내부 정치인들, 민주당 정치인들 비판이 필요하냐? 내부에서 비판을 해줘야지 발전이 있어요. 이런 정치인들 비판해야지 더 좋은 정치인들 내는 민주당이라는 그런 게 중도들한테 어필하지. 똥푸나는 딴지일보 때부터 털어준 애완견이야. 민형배가 밀정이야. 그러니까 문재인 빠돌이 짓을 하니까 비판하는 거거든. 이 이재명 대통령 정권에서 이미 인사정권 실패, 인사 실패 정권인 문재인 빠돌이 짓을 아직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비판 듣는 거거든. 그런 당원들을 갖다가 간첩이라고 말해. 이제는 간첩이라고 말해. 와, 이제는 앵벌이, 세작, 갈라치기, 분탕질 여기 넘어서 이제는 간첩이라고 하네. 간첩이라고. 와, 참.